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9편 49절부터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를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을 인하여 내가 맹렬한 노에 잡혔나이다. 나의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아멘. 요새 여러 가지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전염병 문제, 경제적인 문제, 또 직장, 일터, 학교 등등에서 전반적으로 문제와 어려움 속에 쌓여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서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나가야 됩니다. 예수님이 40일을 금식하신 뒤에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에 이 돌들을 들어서 떡이 되게 해서 먹으라 그랬습니다. 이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2절에서 갓난아이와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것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신앙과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한국의 서울에 뉴 코리아 교회라는 탈북자들이 모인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에 사모님이 김은진 사모님이신데 북한의 지하교회에서 조상 때부터 믿은 4대째 신앙인이라고 합니다.
그게 숨어서 북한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어렸을 때는 그 밖에서 뛰어놀면서 망을 봤다고 그래요. 안에서 예배 드리는데 누가 오면은 빨리 들어가서 누가 온다고 알려주고 그렇게 하면서 몰래 몰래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또 성경책도 없어서 손으로 기록한 성경 말씀들을 감춰두고 예배를 드렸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할아버지도 잡혀가서 순교를 당했고 그 아버지도 또 성경을 읽다가 성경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발각이 돼가지고 잡혀가서 그냥 행방불명이 된 거예요. 그것이 이제 뭐 순교당한 거죠. 그러다가 그 어머니, 할머니가 아들이 그렇게 순교당하는 것, 끌려가서 소식 없는 것을 알고 병이 돼가지고 또 시름시름 앓다가 이제 할머니도 죽었어요. 근데 그가 그 생전에 그 할머니가 그 이은진 사모님, 이제 그 처녀 때, 그리고 그 가족들을 불러놓고 항상 하는 말이 반드시 우리는 천국에 간다. 여기가 사는 곳이 우리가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라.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게 되고 주님이 재림해서 성경 말씀에 심판한다고 그랬는데 알곡과 쭉정이를 분별한다고 그랬다. 그래서 너희들은 반드시 알곡이 돼야 되니 하나님 말씀을 꼭 기억하고 그 말씀 붙들고 살다가 비록 우리가 여기서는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하고 잘못하면 붙들려가서 죽고 그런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은 잠깐이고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을 가지고 잘 견디라고 알려줬답니다. 그러다 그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셔서 장례식을 치르고 얼마 안 됐는데 또 보위부에서 나와가지고 그 고모, 이은진 사모님의 고모를 붙잡아가지고 내 지난 과거는 묻지 않겠다. 지금부터 네가 예수를 안 믿겠다고 하면은 살려주고 아니면 내가 예수를 믿겠다고 하면은 우리와 함께 끌려가야 된다. 그런데 그 고모는 담대하게 나는 죽어도 예수를 믿어야 된다. 내 갈 곳은 저 천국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데려가라, 잡아가라. 하고서 담대하게 그 보위부 사람들에게 끌려서 갔다고 그래요.
그러는 과정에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제 그 탈북해서 남한까지 오게 됐는데, 그 남한에 와서 이제 그 간증을 하는 거예요. 그 간증을 하면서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그런 간증. 예배도 마음대로 드릴 수 없어서 숨어서 드리고, 망을 보면서 드리고, 찬송을 할 수가 없어서 속으로 그냥 입을 꽉 다물고 손으로 가리고 또는 뭐를 이렇게 가리고서는 속으로 그냥 찬송을 했다고 그래요. 밖에 들리지 않게. 그렇게 하면서 몇 명씩 몇 명씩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 그렇게 했다고 하는 간증을 듣고서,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한국에서는 특별히 아주 종교를 탄압하고 기독교를 탄압하려고 모든 문제를 기독교에다 갖다 막 덮어 씌우고 또 교회 예배를 못 드리도록 막 방해를 하고 이런 어려움이 많은데, 우리 미국에서도 우리가 예배를 마음껏 모일 수가 없어서 전부 다 흩어져서 가정 예배 중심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해이해집니다. 마음껏 기도할 수도 없고 마음껏 찬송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마음껏 뭐 정성껏 성경 보는 것도 아니고 이 세태에 휩쓸려서 세태의 물결에 그냥 휩쓸려 내려가고 그렇게 되는 상황인데, 이 북한에서 또 내려온 이은진 사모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야, 우리는 아무리 힘들어도 찬송은 마음대로 부를 수 있고 얼마든지 크게 부를 수 있고 성경은 얼마든지 볼 수 있고 기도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 보장됐는데, 우리가 너무 위축돼 가지고 신앙이 자꾸 쇠퇴되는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자. 이북에서 그 죽음의 그 상황 속에서도 그 할머니가 그 이은진 사모에게 들려준 것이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산 자들은 알곡이 돼서 천국 백성으로 영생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니 너는 꼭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고 그랬으니, 오늘 우리도 이 어려운 때에 아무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꼭 붙들고 그 말씀 기억하고 이 어려운 난관을 이겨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첫째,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데, 첫째 뭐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새 생명의 원천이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보면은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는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생명 있는 말씀, 살아있는 말씀, 우리를 살리는 말씀, 영생으로 이끌어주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그 말씀은 소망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 바랄 수 없는 가운데 약속을 해줬습니다. 소망을 줬습니다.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의 소망을 붙들고 끝까지 인내함으로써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안위받고 위로받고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을 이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 영생의 삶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 이런 소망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49절에 보면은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나로 소망이 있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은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갖게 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날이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의 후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나의 삶의 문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소망이 끊어지고 좌절과 절망과 이런 속에 빠져들기 쉬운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가지고 아브라함같이 잘 이겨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50절에 보면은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라. 위로를 해준다고 그랬어요. 세상 어떤 것도 우리는 위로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큰 소리 치던 건강도 우리에게 위로가 안 되고, 돈 있다고 하는 경제적으로 튼튼하다고 자부하던 것도 이제 위로가 안 되고, 이 세상에서 어떤 것도 우리에게 위로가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특별히 곤란 중에 빠졌을 때에 어떤 것도 우리에게 위로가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가 돼서 그 말씀 가지고 다시 새 힘을 얻고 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위로가 되니 그 위로의 말씀을 기억하자. 그 다음에는 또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린다 그랬어요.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빠지면은 살아날 길을 찾아야 되는데 그 살리는 방법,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도 살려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얻은 백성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거듭나서 새 생명 얻은 새 사람이 되었다 그랬어요. 말씀으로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됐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면은 어제 것은 다 지나가고 오늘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일 우리는 또 새 사람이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돼서 새로운 역사를 이어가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날마다 우리는 새로워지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는 베드로전서 우리 본문 말씀 54절에 보면은 나의 나그네 집에서 주의 율례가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또 그랬어요. 이 말은 우리 인생길은 나그네 길이다 그 말입니다. 나그네 인생길 살아가는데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노래를 부르며 흥겹게 인생을 살게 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흥겹게 노래를 부르며 행복하게 힘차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을 때는 이런 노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행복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즐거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마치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서는 처음에는 좋은 줄 알았지만 나중에 결국은 비참해지고 다시 아버지 집에 와서야 새 힘을 얻고 소망을 갖고 기쁨을 갖고 행복을 되찾아서 그곳에서 재밌게 행복하게 살듯이 오늘 우리는 나그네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로 하여금 희망찬, 소망찬, 그리고 나그네 인생 끝나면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그 소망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켜주리라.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나그네 집에서 사는 우리들, 우리는 결코 낙심하지 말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근심 걱정 다 주께 맡기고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축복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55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그랬어요. 주의 이름을 기억했다 그랬어요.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법을 지켰다. 그러니까 어둡고 험한 밤, 이 밤이라고 하는 건 참 힘들다. 어렵고 힘들고 앞길이 막막하고 질병으로 막막하고 경제적으로 막막하고 여러 가지 문제로 앞길이 꽉 막혀서 정말 정말 칠흑 같은 어둡고 힘든 것을 밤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그 길을 잘 걸어가게 해주신다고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430년 광야 생활은 참 밤과 같은 생활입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고 전쟁이 일어나고 숱한 시련이 많았는데 그것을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구름기둥 불기둥 바라보면서 찾아 살아가고, 그렇듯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둡고 힘든 밤과 같은 삶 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소망의 승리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56절도 보면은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을 지킨 것이니이다. 오늘 우리가 뭔가 자꾸 외형적인, 육신적인, 인간적인, 세상적인 소유를 가지고 있어야 마음이 든든한 것 같이 생각합니다. 그것이 안 되면은 불안하고 답답하고 어두운 밤과 같고 좌왕우왕하고 낙심하고 한숨 쉬고 절망하고 싸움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불화와 불행이 막 겹칩니다. 근심 걱정이 겹칩니다. 그런데 여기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것이 나의 소유다, 재산이다. 그럼 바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것이 나의 재산이라 이 말, 나의 소유라 이 말이야. 나의 보물이라 이 말입니다.
그것을 우리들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 지키고 사는 것이 하루하루 승리하는 삶이요 축복의 삶이고 소망이 넘치는 삶인 것을 알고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야 될 줄 압니다. 이북에서 내려온 그 김은진 사모님이 그 할머니가 해준 얘기, 우리는 반드시 천국에 간다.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순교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천국에 간다. 그 천국에 갈 수 있는 자격은 알곡이어야 되니 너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알곡 신자가 돼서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알곡으로 천국 백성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꼭 지켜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죽음을 겁내지 말아라. 공포하는 공포정치에 겁내지 말아라. 그런 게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니 하나님 말씀만 지켜나가면 너는 반드시 천국이다. 우린 천국에서 다 만날 것이다. 너희 할아버지도 너희 아버지도 나도 천국 가서 다 만날 것이니 그날을 위해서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라. 이렇게 부탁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말씀 붙들고 그 사선을 넘어서 이 남한 땅까지 와가지고 목사님을 만나 결혼을 하고 또 탈북자를 위한 탈북자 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정말 지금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저 이북에서 그 무서운 핍박 속에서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는 그런 것보다 얼마나 낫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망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낙심되고 좌절될 때 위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그네 된 인생길에서 노래가 되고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게 소망이 넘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둡고 캄캄한 밤에도 빛과 같이 빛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큰 재산이고 정말 귀한 재산 목록 1호라고 생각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코로나가 위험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보다 더 힘든 저 북녘 땅에 우리 동포들 얼마나 끌려가서 성경보다 끌려가 죽고 기도하다가 들키면 죽고 찬송도 맘대로 부를 수 없고 예배도 맘대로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그들을 생각한다면 우리는 너무 여기 천국 같은 삶 아닙니까? 여기서 이 말씀들을 붙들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잘 이겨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현실만 힘들다, 어렵다, 낙심되고 좌절될 때도 많고 언제 이런 것들이 다 지나가나 걱정도 합니다마는 우리보다 더 힘든 곳에서 목숨을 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켜가면서 혼자 찬송도 제대로 할 수 없고 기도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성경도 마음대로 볼 수 없는 그런 가운데서도 목숨 걸고 천국 소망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말씀 붙들고 사는 우리 북녘 동포들도 있고 세계의 핍박 속에서 믿음 지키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 붙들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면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